네, 선생님, 여기는 김유정 이야기집 안에 있는 산골나그네 부스 앞이네요.
네.
김유정 소설들 중에 유명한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중에 특히 산골나그네가 가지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인지 어떤 작품인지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김유정은 짤막한 소설, 즉 단편 소설이죠.
네.
전부 31편을 남겼거든요. 근데 그 김유정이 등단한 것은 1935년에 소낙비라는 작품을 가지고 조선일보에 당선해서 작가가 됐고, 또 같은 35년에 노다지라는 소설이 지금은 없어진 신문 조선중앙일보에 또 당선합니다.
네. 네, 네.
그렇게 정식 등산은 35년에 두 개의 신문을 통해서 혜성처럼 한 천재 작가가 나왔지만 35년 등단하기 전에 2년 전에 최초로 쓴 소설이 잡지에 발표됩니다.
네. 네. 네.
개벽사라는 그 당시 출판사가 있는데 거기서 나온 제1선이라는 그 잡지에 산골 나그네가 발표되는 것이죠. 김유정 소설이 보여주는 농촌 사람들의 가난한 모습이라든가 웃음을 잃지 않고 사는 모습, 이런 소설의 내용의 원형을 이루는 것이 바로 산골 나그네. 산골 나그네의 나그네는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나그네는 남자라고 널 알고 있지 않을까요? 네.
땡, 틀렸습니다.
<laughs> 틀렸습니까?
<laughs> 여자입니다.
나그네가 여자예요, 선생님?
19살 나그네, 병든 남편을 물레방앗간에 숨겨놓고 총각만 있는 이 마을에 와서 위장 결혼해가지고 남편 옷만 훔쳐가지고 병든 남편한테 돌아와서 서울로 도망가는 얘기. 그러니까 이 강원도에 살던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살 수가 없어서 그들도 꿈이 있거든요. 꿈이 서울에 올라가서 등짐지고 이렇게 살기 위해서 서울에 올라가는 과정에 이 마을에서 벌어졌던 그 위장결혼 얘기가 산골 나그네. 이 소설이 개인적으로 제일 좋은 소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산골 나그네 읽지 않고 오신 거 후회하길 바랍니다. 읽고 나서 아마 <laughs> 와, 이거 다시 한번 김유정 문학촌에 가고 싶다 이렇게 됩니다.
네, 네, 선생님.
산골 나그네.
내용이 생각이 나네요.
나요.
말씀을 듣고 나니까요.
읽고 오셨구먼요. 네.
네. <laughs>